안녕하세요 여러분, 귀여운 친구입니다. 후진할 때 누가 오면 사고가 날 수 있는데요. 사고 방지를 위해 후진벨 설치를 해보겠습니다. 전기차 후진벨 소리가 좋기는 한데 비싸서 이걸로 할게요. 이거 몇 년 써봤는데 후진 시 사고 예방되고 좋더라고요. 트렁크 내부에 설치하겠습니다. 트렁크 커버를 탈거해서 후진등에 연동할게요. 우선 고정핀 풀어서 탈거합니다. 이렇게 잘 풀리면 다행인데요. 헛돌아서 안 빠지면 틈을 벌려 잡아서 탈거합니다. 고정핀 손상으로 못 쓸 수도 있으니 몇 개 사놓으시는 것도 좋아요. 고정핀 전부 탈거 후 잘 보관합니다. 트렁크에 옷을 벗겨줄게요. 그럼 트렁크 알몸이 보이는데 부끄러워 안 하셔도 됩니다. 여기가 후진등인데 누가 후방 카메라를 연결해 놓았네요. 후방 카메라 선에 바로 연결해도 되지만 혹시 모르니 풀어보겠습니다. 역시나 엉성하게 연결해 놓았었네요. 짧게 커팅해서 꼬아 놓아 시간 지나면 풀릴 수도 있습니다. 길이 연장용으로 넣은 이 선으로 다시 연결할게요. 이쪽에 뭔가가 많아서 후진벨을 다른 쪽에 고정할 거거든요. 마이너스 측 선부터 연결합니다. 저런 거 할 때는 좀 단단한 선이 안 풀리고 좋아요. 전기 테이프는 조금 잘라서 당긴 다음 잘 감아줍니다. 끊어놓은 플러스 측 선 연결해야 하는데요. 한 번에 다 묶으면 뚱뚱해져서 풀릴 수 있으니 본선만 우선 연결합니다. 그리고 연장선 연결해요. 선이 조금 길게 감아야 나중에 안 풀립니다. 후방 카메라 선은 연장선 중간에 연결해 줄게요. 플러스 측 선도 전기 테이프 감아줍니다. 여기는 풀리면 쇼트 날 수 있어 꼼꼼히 감아요. 연장선의 중간에 피복을 벗겨줍니다. 항상 자르지 마시고 피복만 벗겨 연결하셔요. 포카선을 연장선 플러스 측에 감아줍니다. 이거만 하면 거의 준비는 다 된 거예요. 전기 테이프 잘 감아줍니다. 후진등 전구 소켓 장착해요.
후진벨 연장선은 이 경로로 빼놓았습니다. 이럴 거면 그냥 반대쪽 후진등선에 후진벨 바로 연결할 걸 그랬네요. 후진벨선 연장선에 연결합니다. 빨간 선은 플러스에 연결하고요. 검정색 선은 마이너스 측에 연결합니다. 후진벨 소리 잘 나오니 전기 테이프 후다닥 감아줍니다. 전기 테이프는 조금씩 끊어서 감으면 쉬워요. 이제 후진벨을 고정해야 합니다. 물이나 이물질이 들어가면 안 되고 흔들릴 때 충격이 없어야 고장이 안 나고 오래 씁니다. 이 자리에 케이블 타이로 고정해줄게요. 트렁크 커버 고정핀 자리에는 당연히 피해야 합니다. 케이블 타이 꼬다리는 베이지 않게 확실히 잘라줍니다. 트렁크 커버 열은 김에 번호판 등도 엘이디로 바꿀게요. 번데기 전구는 촌스럽거든요. 세련되고 예쁜 화이트 색상의 엘이디입니다. 홈 방향 확인하고요. 번호판 등 소켓 장착합니다. 홈에 맞추어 돌리면 고정돼요. 번호판 등 예쁘네요. 감성 마력 이 플러스 올라갔습니다. 작업 확인해볼까요? 후진 등에 연결해서 후진벨 설치했습니다. 번호판 등도 엘이디로 바꾸었고요. 트렁크 커버 고정핀 전부 끼워 고정합니다. 트렁크 흔들어봐도 잡소리 안 나네요. 유원지나 마트 주차장 가면 후진 주차 중에 사람들이 휙휙 지나다니는데요. 뭐라고 말도 못하고 답답했습니다. 이제는 후진 나오면 소리가 나서 사람들에게 경각심을 주고요. 후방 카메라 보면서 편하게 주차하면 되겠습니다. 후진벨 꼭 설치해보셔요. 사고도 예방되고 주차 시 편합니다. 오늘은 갈비 먹으러 왔어요. 생갈비로 시작합니다.
몸에 좋으라고 인삼도 주시네요. 생갈비 신나게 구워줍니다. 친절하고 다정한 이모님이 적당한 타이밍에 구워주셔요. 폭풍 흡입합니다. 파김치 같이 먹으면 최고예요. 또 먹고 싶네요. 이 차전 양념갈비 시키고요. 고기가 질기지 않고 술이랑 먹으면 좋은 가성비 맛집입니다. 김치말이 국수도 맛있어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